마켓 이슈 꼽아보겠습니다. 한화투자증권 이촌지점 정헌정 과장입니다. 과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이슈는 정유주입니다. 정유주의 동향 짚어볼 텐데요. 최근 들어서 정제 마진은 하락 추세에 있지 않습니까?
네, 말씀하셨던 것처럼 최근에 정유사들의 이제 실적 부분에 상당히 좋지 못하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그 원인이라고 될 수 있는 정제마진 쪽에서 상당히 좋지 못한 상황이 지속되고 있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지난해 4분기, 그러니까 2019년도 4분기 정유사들의 실적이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생각보다 좋지 못한 실적에 기대 이하 실적이 계속 나오고 있다 보니까 주가도 상당히 강하지 못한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이제 정유사들의 이제 핵심 수익성 지표라고 할 수 있는 정제 마진의 상황이 좋지 못하기 때문에 정유사들의 실적 자체도 좋지 못한 상황이 지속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제 마진 같은 경우에는 지난해 9월 배럴당 약 7.7달러 정도 수준에서 좀 높이 찍었었다가 그 이후로는 계속해서 지금 하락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난해 12월에는 특히 이제 마이너스로 정제 마진이 돌아섰고 올해 들어서도 계속 지금 1달러 선 아래에서 지금 하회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정제 마진이 회복되지 못하면 정유사들의 실적 또한 계속해서 좋지 못한 상황이 지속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이렇게 좋지 못한 정제 마진이 좋지 못한 상황에 최근에 지금 뭐 사회적으로 큰 이슈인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중국뿐만 아니라 아시아를 넘어서 이제 뭐 유럽, 뭐 중동까지 얘기가 나오고 있는 우한폐렴 때문에 이제 오히려 이제 또 정제 마진을 더해서 정유사들의 실적이 더 좋아지지 못할 거다, 안 좋아질 것이다라는 우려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이제 그 사실 중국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우한 폐렴의 이제 진원이라고 할 수 있는 중국이긴 한데 중국의 이제 석유 제품 소비가 상당히 많습니다.
네. 네.
전 세계 어쨌든 석유 제품 소비 중에서 약 14% 정도로 소비할 정도로 석유 제품의 소비가 상당히 강한 나라인데 아주 큰 비중을 차지하는 중국이 우한 폐렴으로 인해서 석유 제품 이제 수요에 대한 둔화가 지금 우려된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이렇게 이제 특히 이제 우한 폐렴이 상당히 빠른 속도로 계속 퍼지고 있다 보니까 석유 제품이 앞으로도 단기간 내에는 어쨌든 좀 회복이 어려울 거다라고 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정유사들의 실적이 계속 좋지 못할 것이다라고 보고 있고요.
네.
거기에다가 이제 이 우한 폐렴 때문에 이제 그 항공기 이제 그 여행객들의 이제 수요까지 줄어들면서 항공료에 대한 이제 수요도 역시 줄어들 것이다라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특히 이제 우한 폐렴 여파로 인해서 약 2개월 동안 전 세계 이제 항공료에 대한 수요가 일평균 한 10에서 15배럴 정도 줄어들 것이라 예측을 하고 있는데요. 전 세계 이제 항공료 수요가 대략 210배럴 정도라고 예상을 한다라고 하면 전체 수요에서 약 5% 정도까지 올라갈 수도 있거든요. 그렇게 정도의 수요가 줄어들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계속해서 이제 그 석유의 제품에 대한 수요가 줄어드는 상황이 지속된다라고 하면 아무래도 이 정유사들의 실적은 계속해서 좋지 못한 상황이 지속될 것이다라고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렇지만 이제 정유사들 사실 기대했던 부분이 이제 국제해사기구 IMO 이제 규제 효과가 나오면서 이제 어쨌든 석유 제품이 이제 단가가 올라가지 않을까라 기대를 했었는데 사실 이 효과도 생각보다 좀 좋지 못한 상황이거든요.
네. 네.
그렇게 되면서 이 그 국제해사기구에 대한 규제 효과도 어떻게 보면 지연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상당히 좋지 못한 상황에서 빠르게 회복되기도 좀 어려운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서 이제 2019년도 4분기 실적이 좋지 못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4분기 실적뿐만 아니라 2020년 1분기 실적까지도 상당히 좋지 못할 것이다라고 보여지고요.
네.
이게 아마 빨리 회복이 된다라고 하면 2분기 내에 지금 회복될 수도 있긴 하겠지만 그것도 이제 희망사항이라고 좀 보는 관측이 좀 많고, 어쨌든 이 앞으로도 이제 정유사에 대한 이 실적 회복은 상당히 더딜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이제 정유사들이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많이 못 올랐다고 해서 섣부른 추격 매수했다라고 하면 어떻게 보면 이게 뭐 시간 조정이 계속 지속될 수 있기 때문에 차라리 다른 종목으로 눈을 돌리시는 게 맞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정유주 3인방은 일제히 52주 신저가 부근에서 거래가 되는데요. 비중 축소 의견 주신 건가요?
비중 축소라고 하기보다는 여기서 섣불리 많이 빠져 있다고 해서 비중을 늘리시기에는 조금 약간 어려운 상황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기존에 가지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그나마 이제 긍정적으로 본다라고 하면 아주 나빠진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더 나빠지기보다는 약간 지금 현재 상황에서 좀 버티시기만 하면 어쨌든 바닥을 거의 확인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조금 더 가지고 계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전략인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정유주 관망의 의견 확인해봤습니다. 고맙습니다.